안녕하세요. 건강 정보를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리는 건강톡톡TV입니다. 저는 진행자 김혜린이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귀 기울여드릴 이야기 준비했습니다. 혹시 오늘 아침에도 코가 막혀 숨쉬기 힘드셨나요? 재채기가 5번, 6번 연속으로 나오고 목소리는 콧소리로 변해 있으셨던 분들 많으시죠? 밤새 잠도 제대로 못 자고요. 저희 남편도 그랬어요. 봄이면 약 없이는 못 지내고 가을이면 베개 밑에 휴지를 두고 자는 게 일상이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 단순한 감기가 아니었습니다. 오늘은 알레르기 비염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주제에 대해 깊이 있는 설명을 해주실 분, 20년 넘게 비염과 알레르기 환자들을 진료하고 계신 이비인후과 전문의 김정훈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라디오를 통해 청취자분들과 인사드릴 수 있어 영광입니다.
선생님, 오늘 주제가 바로 알레르기 비염입니다. 제가 진행자로서 또 가족 중에 비염 환자가 있는 사람으로서 꼭 여쭙고 싶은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가장 먼저 궁금한 건요. 많은 분들이 코막힘이나 콧물 증상이 있으면 감기인 줄 알고 그냥 지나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비염일 수도 있다고요?
맞습니다. 감기와 비염은 증상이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원인부터 다릅니다. 감기는 바이러스 감염이고 비염은 면역 시스템이 잘못 작동하면서 생기는 면역 반응입니다. 우리 몸이 꽃가루나 진드기 같은 해롭지 않은 물질을 적으로 인해서 과민하게 반응하는 거죠.
그럼 증상에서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감기는 보통 열이 나고 목이 아프거나 기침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대개 일주일 내외로 호전되죠. 반면에 알레르기 비염은 열이 나지 않고 재채기와 맑은 콧물, 눈과 코의 가려움증이 지속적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아침에 심해지는 경우가 많고요. 증상이 몇 주, 심지어 몇 달까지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 감기는 며칠이면 낫지만 비염은 계속 반복될 수 있군요. 저희 남편도 왜 감기가 이렇게 오래가지 하면서 계속 약만 먹었었거든요.
네, 그런 경우 비염을 감기로 오해하고 놓치는 분들이 많습니다. 감기 증상이 오래 지속된다면 알레르기 비염을 의심해 보는 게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많은 청취자분들이 이 질문도 궁금해하실 텐데요. 왜 나한테만 비염이 생겼지? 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선생님, 왜 비염은 사람마다 다르게 오는 걸까요?
비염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유전적 요인이고요. 다른 하나는 환경적 요인입니다.
유전이라면 가족력이 있는 경우겠네요.
맞습니다. 부모 중 한 명만 알레르기 체질이면 자녀의 약 30%가, 양쪽 부모 모두가 그렇다면 자녀의 70% 이상이 비염 증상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럼 환경적인 요인도 만만치 않겠네요.
네, 요즘은 오히려 환경이 더 큰 문제입니다. 미세먼지, 실내 집먼지 진드기, 반려동물의 털, 곰팡이, 향이 강한 방향제나 디퓨저 등등 이런 물질들이 실내에 쌓이게 되면 면역 시스템이 과민 반응을 보이게 되는 거죠. 환기도 잘 안 되는 요즘 같은 계절에는 특히 더 심해지고요.
실제로 아이들도 비염이 많아졌다는 뉴스도 본 적 있어요.
맞습니다. 대한천식 알레르기 학회에 따르면 국내 청소년의 비염 유병률이 40%를 넘는다고 하거든요. 특히 카페트, 인형, 반려동물과 함께 생활하는 아이들, 밀폐된 공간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많이 나타납니다.
실내 공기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네요. 저희 집도 공기질 측정기를 들여봤더니 침실이 오히려 사무실보다 먼지가 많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놀라세요. 비염은 결국 과민해진 면역 반응이 만드는 질환입니다. 면역 체계가 매일 자극을 받으면 지치고 그게 알레르기 반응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선생님 설명 들으니 정말 피부에 와닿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아질 수 있을까? 바로 실천편인데요. 선생님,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비염 관리법 알려주세요.
네, 비염은 약물 치료도 중요하지만 생활 속 관리가 핵심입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권하는 4가지 실천법이 있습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주세요.
첫 번째는 코 세척입니다. 하루에 2번, 아침과 저녁 또는 외출 후에 생리식 염수로 코 안을 부드럽게 씻어주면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제거되어 증상이 확 줄어듭니다. 생리식 염수는 약국에서 구매하거나 집에서 정제수 1컵에 천일염 0.9g을 녹여 만들 수도 있어요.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그렇죠. 두 번째는 실내 공기와 침구 관리입니다. 하루 2번 이상 10분 정도 환기를 하고 공기청정기 필터는 2에서 3개월마다 꼭 교체해 주세요. 그리고 침구는 60도 이상 온수로 일주일에 한 번 세탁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침구 세탁도 소홀히 하면 안 되겠군요.
네, 세 번째는 습도 관리입니다. 실내 습도는 40에서 62 가장 좋고 가습기를 사용하신다면 물은 매일 교체하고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청소해주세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알레르기 유발 물질 피하기입니다. 꽃가루, 동물털, 곰팡이, 향이 강한 화장품이나 방향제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병원에서 피부 반응 검사로 원인을 확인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선생님, 이 네 가지 습관만 제대로 지켜도 확실히 증상이 줄어들겠네요.
맞습니다. 남편분도 이 루틴을 6개월 정도 꾸준히 하셨다고요?
네, 그랬더니 약 복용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고 밤에 숨 쉬는 게 한결 편해졌다고 하더라고요. 선생님, 실제로 비염이 이렇게 잘 관리되는 사례들 진료실에서도 자주 보시나요?
네, 정말 많습니다. 한 분은 75세에 이정의 어르신이셨는데요. 봄만 되면 콧물, 눈물, 기침이 너무 심해서 집 밖을 아예 못 나가시던 분이셨어요. 실내에서도 마스크를 쓰고 생활하셨을 정도였죠.
정말 생활이 너무 불편하셨겠어요.
네, 그런데 손녀의 졸업식에 참석하고 싶다고 하셔서 면역 치료를 시작하셨습니다. 알레르기 유발 물질을 아주 소량씩 주사로 투여해서 면역을 키우는 방법인데요. 3개월 후부터 증상이 눈에 띄게 줄었고 1년 뒤엔 외출이 가능할 정도로 호전되셨습니다.
정말 감동적인 이야기네요.
또 한 명 기억에 남는 분은 고등학생 민준이었습니다. 입시 스트레스로 인해 수면 시간이 부족했고 아침마다 코가 막혀 집중이 안 된다고 했어요. 꾸준한 코세척과 환경조절, 복식호흡 습관을 들인 결과 2개월 만에 수면 질이 좋아졌고 집중력도 회복됐습니다.
그야말로 삶의 질이 바뀐 거네요. 단순한 콧물이나 재채기 문제가 아니라는 걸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요, 선생님, 많은 분들이 그냥 코 좀 막히는 거겠지 하고 비염을 방치하시잖아요. 이게 큰 문제가 될 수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비염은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 만성적인 건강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합병증이 축농증, 중이염, 수면장애입니다. 또 수면의 질이 떨어지면 면역력도 떨어지고 집중력 저하로 업무나 학습에도 영향을 줍니다.
그럼 어른들뿐 아니라 아이들에게도 위험하겠네요.
맞습니다. 특히 성장기 아이들이 만성적인 코막힘을 겪으면 얼굴 골격 발달에도 영향을 줄 수 있고 수면 무호흡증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세계보건기구 WHO도 알레르기성 질환을 21세기 주요 만성질환 중 하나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참으면 낫겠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관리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져야겠네요. 자, 이제 실질적인 루틴 이야기로 가볼게요. 선생님, 우리가 일주일 동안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비염 관리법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네, 요일별 루틴을 정하면 훨씬 지속적으로 실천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월요일은 코 세척의 날로 아침, 저녁 하루 2번 생리식 염수로 코를 씻어주세요. 화요일은 침구 세탁의 날로 베개 커버, 이불 커버를 온수 세탁하고 햇볕에 말려주세요. 수요일은 습도 점검의 날로 가습기 물갈기, 습도계 확인, 곰팡이 점검도 함께요. 목요일은 코호흡 훈련의 날로 10분간 복식호흡, 수면 중 입 벌림 방지, 테이프도 도움됩니다. 금요일은 알레르기 일지 작성의 날로 언제 어디서 증상이 심했는지 기록해두세요. 토요일은 환기하는 날로 미세먼지가 낮은 시간대에 창문 열기, 일요일은 릴렉스하는 날로 스트레칭, 심호흡, 간단한 명상으로 림프순환 도와주세요.
하루 5분에서 10분씩만 투자하면 충분히 가능한 루틴들이네요. 이런 실천 정보 다음 주에도 이어집니다. 지금 구독하시면 건강 루틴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네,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조금씩 실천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이 가장 자주 주시는 질문들 세 가지로 정리해서 여쭤볼게요. 알레르기 비염, 완치가 가능한가요?
완치라는 표현보다는 조절 가능한 질환입니다. 증상을 유발하는 원인을 줄이고 면역 반응을 낮추면 약 없이도 일상생활에 지장 없이 지낼 수 있습니다.
면역 치료는 누구에게 필요할까요?
약물 치료로 효과가 부족하거나 약에 의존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개선하고 싶은 분들께 권해드립니다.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가능하지만 2에서 3년 이상 꾸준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비염이 심한 날 무엇을 피해야 할까요?
대표적인 건 진드기 많은 이불, 향이 강한 화장품, 실내 먼지, 청소기 사용 후 환기 부족입니다. 외출 전후엔 반드시 환기하고 마스크를 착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 정말 많은 걸 배운 하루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요.
비염은 습관만 잘 들여도 정말 삶이 달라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 내 몸을 돌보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숨을 쉬는 것이 너무 당연했던 순간들, 그게 얼마나 소중한지 오늘 이야기 들으면서 다시 느끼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건강톡톡TV였고요. 저는 김혜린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신 김정훈 전문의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 구독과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건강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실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